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 아이오닉9. 대형 전기 SUV로서 넓은 공간과 첨단 기술을 갖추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차를 구매할 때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 바로 구매 방식인데요. 할부, 리스, 장기렌트 중 어떤 방식이 가장 적절할까요? 각 방법의 차이를 비교하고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알아보겠습니다. 할부 예상 견적을 통해 유지 비용 살펴보겠습니다. 2025 현대 아이오닉9 프레스티지 7인승, 차량가 7,870만원, 초기 비용 없이 전액 할부로 진행할 경우 60개월 기준 월 납입금은 136만원으로 예상됩니다. 할부는 차량을 본인 명의로 등록하는 방식이지만 세금과 보험료는 별도로 납부해야 합니다. 차량을 구매할 때 필요한 취득세는 약 342만원이며 매년 납부해야 하는 자동차세는 13만원입니다. 보험료는 가입자의 운전 경력, 사고 이력, 나이 등에 따라 다르게 책정되는데요. 30세 이상 신규 가입 기준 대물 2억 원, 자기 신체 5천만 원 조건으로 예상 보험료는 114만 원입니다. 리스 예상 견적을 통해 유지 비용 살펴보겠습니다. 동일 차량 초기 비용 없이 산출한 견적으로 60개월 기준 월 납입금은 116만 6천 원입니다. 리스는 할부와 달리 취득세가 월 납입금에 포함되지만 자동차세와 보험료는 별도로 납부해야 합니다. 매년 납부해야 하는 자동차세는 13만 원입니다. 보험료는 가입자의 조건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30세 이상 신규 가입 기준으로 대물 2억 원, 자기 신체 5천만 원 설정 시 예상 보험료는 114만 원입니다. 장기렌트 예상 견적을 통해 유지 비용 살펴보겠습니다. 동일 차량 초기 비용 없이 산출한 견적으로 60개월 기준 월 납입금은 108만 4천 원입니다. 장기렌트는 할부나 리스와 달리 취득세, 자동차세, 보험료가 모두 월 납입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이용하는 방법에는 할부, 리스, 장기렌트가 있으며 각 방식은 소유권, 유지 비용, 금융 혜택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할부는 차량을 구매해 완납 후 본인 소유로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리스는 금융사를 통해 차량을 빌려 사용하며 계약 종료 후 반납, 인수, 재리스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렌트는 보험, 세금, 정비가 포함된 올인원 서비스로 계약 종료 후 차량을 반납하는 방식입니다. 금융별 장점을 간단히 비교해보면 할부는 차량을 직접 소유하고 싶은 고객에게 적합합니다. 구매 즉시 본인 명의로 등록되며 완납 후 추가 비용 없이 자유롭게 이용 가능합니다. 주행거리 제한이 없고 튜닝, 랩핑 등 차량 커스터마이징이 자유로운 점도 장점입니다. 리스와 렌트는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금융 옵션입니다. 리스는 잔존 가치를 조정해 월 납입금을 설계할 수 있으며 계약 종료 후 반납, 인수, 재리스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렌트는 보험료, 세금, 정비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유지비 관리가 편리하고 나이와 사고 이력에 상관없이 동일한 보험료가 적용됩니다. 리스 렌트는 법인 및 사업자 고객에게 세금 절감 효과가 있으며 부채 비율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또 차량을 주기적으로 교체하고 싶은 분에게도 부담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할부는 차량 소유를 원하는 분에게 적합하며 리스는 할부보다 부담을 줄이고 싶은 분, 신차를 주기적으로 교체하고 싶은 분에게 추천합니다. 렌트는 초기 비용 없이 올인원 서비스를 원하는 분께 추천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사용 목적과 차량 교체 주기에 따라 적합한 금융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상담 링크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